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속노화를 위해 열심히 다이어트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올리브 빵을 만들 거예요. 예전에 쇼츠에서도 보여드린 적 있는데 올리브 치즈 빵을 만들 거거든요. 이게 밀가루도 안 들어가고 버터도 안 들어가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쇼츠에 올렸을 때는 제가 토마토를 토핑했는데 댓글에 초리조나 페페로니를 올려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리조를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저도 초리조는 처음 먹어봤는데 페페로니랑 비슷하게 생겼죠? 이걸 썰어가지고 위에 올려주려고 했는데 잘 안 썰리네요.
안 썰리는데?
그냥 쥐어 뜯었어요. 맛은 페페로니랑 비슷해요. 두 개가 뭐가 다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더 싸서 샀습니다. 밀가루 대신 아몬드 가루를 썼어요. 계량을 하긴 했는데 계량이 기억이 안 나네요. 대충 아몬드 가루 6, 7스푼? 거기에 타피오카 전분을 한 2숟가락 넣었어요. 올리브오일 2숟가락이랑 베이킹 파우더 넣고 계란 2개도 깨서 넣었습니다. 껍질은 빠져. 사실 여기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치즈가 중요하죠. 치즈를 많이 넣는 게 중요해요. 전 치즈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계량도 안 했어요. 많으면 많을수록 맛있으니까. 그리고 올리브. 올리브도 좋아해서 제가 많이 넣는데 이건 좀 적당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짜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소금간까지 했습니다. 어리석은 인간. 그리고 유산지 대충 잘라가지고 틀에 맞춰줘요. 저는 파운드 틀에 구웠는데 사실 어디에 굽든 상관없는 것 같아요. 각자 집에 있으신 틀에 구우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걸 보고 만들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하긴 하는데 저 종이가 초점을 가져간 게 너무 열받는다. 왜 저렇게 길게 잘랐을까? 그리고 초리조를 중간중간에 넣어줬어요. 중간에 넣고 다시 반죽을 덮고 맨 위에도 올려줬습니다. 아유, 야, 머리 자르니까 훨씬 보기 좋다. 진작 이렇게 자르지 그랬어. 이걸 180도 오븐에서 20분 정도 구웠어요. 너무 잘 구워졌죠? 초리조가 어디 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게 초리조야? 다 탔나? 생각보다 더 잘 구워진 것 같아요. 역시 이 빵은 계량이 중요하지 않아. 그냥 치즈를 때려넣고 구우면 맛있게 구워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너무 궁금해서 조금 뜯어먹어봤어요. 비록 초점은 나갔지만 초리조가 잘 보이네요. 이거 만들어 놓고 출근해야 돼가지고 그냥 맛만 봤습니다. 퇴근했고요. 귀신같이 언니가 전화 와가지고 집에 놀러 오라고 하길래 언니 집에 가는 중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 시내 나온 김에 탑텐 가서 옷을 좀 샀어요. 내 출근 룩, 출근 교복. 지나가는데 타코야끼 있어서 먹으려고요. 혹시 이게 저속노화에 방해가 될까?
치우고 먹고 싶어.
근데 난 지금 이걸 당장 입에 넣고 씹지 않으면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이라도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먹을래. 기다림. 아, 이거 원래 좋네.
그냥 타코야끼 아니고 무슨 갈릭 타코야끼였는데 별로였어요.
뜨거워?
그리고 점심 겸 저녁 먹으러 카페 동의에 왔어요. 여기가 좀 유명하더라고요.
나 이거.
여기가 약간 계절밥상 느낌이고 한식이 많아요. 그러니까 괜찮잖아요? 건강에 좋다. 한식은 건강에 좋아. 요즘 음식점답게 계란 후라이를 셀프로 만들 수 있어요. 요즘 음식점답게. 발음이 어려워.
저거 있다. 비닐장갑.
저는 뭐였더라? 제육볶음을 시킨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육볶음이랑 된장국이랑 밥이랑 계란 후라이 2개. 여기에 원래 샐러드가 있었는데 최근에 빠졌대요. 너무 아쉬웠어요. 하지만 셀프바에 김이 있습니다. 김이 진짜 맛있어요.
이거 뭐야? 물? 피로 회복에 좋은 흑개차래. 마시자. 나도. 시원한 헛개차 맞아? 응. 뜨끈한 헛개차 아니야? 시원해. 다행이네. 여기 뭐야?
도시락을 싸겠습니다. 이거는 냉동치킨인데 이거 다이어트를 다짐하기 전에 사놓은 거라서 어쩔 수 없어요. 먹어야 돼요. 오늘은 양파를 넣고 카레를 만들 거예요. 집에 있는 야채가 카레밖에 없어서 뭐래? 집에 있는 야채가 양파밖에 없어서 양파를 갈색빛 날 때까지 볶아줍니다. 근데 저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물 부었어요. 저속노화니까 토마토를 넣어야겠죠? 제가 아무 요리에나 토마토를 때려넣고 저속노화라고 우기는 게 아니라 카레는 원래 토마토랑 잘 어울려요. 제가 예전에 카레가루에는 전분이 많다는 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고형 카레를 쓰고 있었는데 또 댓글로 누가 고형 카레에는 팜유가 많다고 더 몸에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루 카레 쓰고 있습니다. 네, 그냥 레전드 팔랑귀라고 보시면 되고요. 각자 편한 거 씁시다. 또 집에 예전에 사둔 생크림이 있네요. 어떻게 써야지. 그래서 넣었어요. 그래도 밥은 착실하게 콩밥으로 챙겨 먹습니다. 근데 카레가 생크림을 넣었더니 너무 묽어졌어요. 생크림을 처음 넣어봤는데 원래 이래?
아무래도 나는 도시락통을 더 큰 걸로 바꿔야겠어. 도시락통이 내 식욕을 담기에 너무 작아. 치킨도 진짜 많이 구웠는데 결국 반밖에 못 넣었어요.